유월 삼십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 절 말씀으로 사랑을 행하라는 제하의 말씀드립니다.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제일 큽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고 둘째도 그와 같은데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리 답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을 살 때 총체적인 믿음의 모습은 어떠한 형태를 갖춰야 할 것이냐는 것에 대한 답입니다. 있는 힘껏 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에 버금가는 마음으로 우리 이웃을 사랑하며 살라고 하는 말씀이죠. 하나님 사랑과 인간 사랑 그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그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살고 있다는 말입니까? 아니면 그와는 반대로 주님의 요구에 전혀 미치지 못한단 말입니까? 그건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됩니다. 본문 말씀을 토대로 살펴보면은 예수님과 율법사의 질문 응답이 아주 단답형으로 끝나고 후기 내용이 없습니다. 구구임을 설명할 필요도 없고 이해하기 어렵지도 않기 때문에 추가 질문이나 풀어서 설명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그냥 딱 끝나버리고 마는 거예요. 주님을 많이 사랑해서 주님께 큰 사랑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또 반대로 이웃을 많이 사랑해서 이웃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집에 식사 초청을 받아가서 식사할 때였는데 한 죄를 지은 여인이 와가지고 눈물로 온통 통곡을 하면서 주님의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닦고 그리고 값비싼 향유를 가지고 와서 옥합을 깨트려가지고 누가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의 뒤로 그 발곁에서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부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죄인된 여인을 비난하고 수군대는 그런 이들에게 주님께서 그 주인 되는 시몬이라고 하는 바리새인에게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칠 장 사십사 절 이하에 보니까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은 너와 옥합에 있는 향유를 내 발에 부은 이 죄인된 여인과 과연 누가 나를 더 사랑한다고 생각하냐?
너는 들어올 때 내게 발 닦을 물도 주지 않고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옥합을 깨서 그 비싼 향유를 붓고 닦았다. 이는 그의 사랑이 많기 때문이다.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니라 말씀합니다. 시몬이라고 하는 바리새인이 어째서 주님을 식사에 초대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당시의 정황으로 봐서 바리새인으로서 결코 쉽지 않은 행동이었을 겁니다. 감히 사람들 보는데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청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된 여인에 비해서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보잘것없다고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사랑의 실천은 관심의 정도에 따라 결정됩니다. 많은 관심을 둔다는 것이 많이 사랑하는 것이고 적은 관심은 적게 사랑한다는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각 가정에서 또 가족끼리 이루어지는 관심의 표현들도 사랑의 척도가 되는 거예요. 얼만큼 관심을 갖냐에 따라서 음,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를 사랑하는구나. 저 녀석이 엄마 아빠를 엄청 사랑해. 저 녀석이 할머니 할아버지를 사랑하는구만. 아이, 저 할머니 할아버지는 손자들밖에 몰라. 이런 거지. 물론 작고 큰 사회 속에서의 관심의 표현들도 마찬가지로 얼마나 사랑하는가 하는 것의 표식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의 척도는 얼마만큼 상대에 대한 관심을 두고 행하느냐 하는 것으로 결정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뜻대로 행함에 의해서 드러나게 되고 이웃에 대한 사랑 또한 베품의 정도에 따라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결국 우리 주를 사랑하는 가부간의 척도는 행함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는 그 말씀의 연장선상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됩니다. 사랑의 실천, 행함, 그건 관심입니다. 그것이 없으면 사랑이 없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주의 말씀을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지켜 행하느냐 하는 것으로 표시됩니다. 막대 그래프가 백이 만점이 기준일진데 우리의 말씀의 행함이 몇 프로에 이르느냐에 따라서 주님을 얼만큼 사랑하느냐는 그 점수가 되는 겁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한다면 사랑하는 만큼 지켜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족을 포함한 이웃에 대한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언지를 주시는 것은 결국 배고프고 힘들고 가난하고 병든 그런 이들에 대해서 긍휼과 인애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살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웃에 대한 사랑이기 때문이죠. 그들을 많이 사랑한다면 많은 관심을 실행할 것이 분명하죠. 우리가 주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생명 바쳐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며 살아간다는 게 결코 쉽지 않은 일임을 우린 잘 압니다. 그렇지만 사랑하는 만큼 하나님의 은혜에 가까이 이르게 된다고 하는 것을 알고 힘써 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많이 사랑해서 많이 사랑을 입고 그렇다면 그만큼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사랑의 실천은 역설적일지 모르지만은 다른 이를 위함이 아니라 나 자신을, 자기 자신을 위한 것임을 우리가 인식하고 그걸 행함으로 기쁨과 행복감을 경험하면서 날이 갈수록 더 행복해져가는 그런 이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